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JTBC 고소한다. 거짓 재림예수 슈카이브 언제 정신 차릴까? 네, 지금 네티즌들도 계속 이자를 구속해라, 네, 이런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어요. 분노. 네, 이자를 그냥 내버려두냐, 네, 이렇게 네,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자가 완전히 국민들을 우롱하면서 약 올리면서 이자가 계속해서 문제를 유발시키고 있는 거죠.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네, 이자가 하는 얘기들을 들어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네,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네, 이자는 지금 아예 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예요. 네, 정신을 못 차리고 도리어 네, 이 JTBC를 고소하겠다, 지금 이러고 있는 거죠. 정말 기가 막힌.
있더라는 거, 그 정도만 얘기하겠고, 나는 모든 법적인 것은 수사기관에서 다 해명하고 소명하고 이렇게 할 것입니다.
네, 수사기관에서 다 소명한다 이렇게 떠들고 있는데 왜 방송엔 안 나오나? 방송에. 네, 방송에 나와야지. 지금 JTBC에서 네 편 방송을 내보냈어요. 그리고 또 대형 방송국에서 지금 네, 이 방송국에서 곧 방송이 될 겁니다. 곧. 네, 곧 방송이 될 거예요. 곧. 네, 정말 이런 상황입니다. 두 개 프로그램, 네, 대형 방송 두 개 프로그램에서 예, 방송이 곧 될 것이고, 그리고 이자에 대한 아주 강력한 심판이 전개가 될 거거든요.
<laughs> 법원 가서도 할 거고, 이렇게 하면서 내 일을 해갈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법원까지 가서 하면서 내 일을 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이 법원에 다녀보면 느끼는 게 이 허경영이 대순진리의 영화 관계자, 그리고 이런 자들이 반성을 못합니다. 일반 국민들은 아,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구속되면은 제가 이 가정이 유지가 안 됩니다. 제발 좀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정치꾼들, 네, 그리고 법조꾼들, 이 판사, 검사, 변호사, 이자들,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런 종교꾼들, 요자들은 끝까지 반성을 안 합니다. 끝까지. 네, 요자도 지금 뻔해요. 요자가 이제 기소가 되면은 법원에서 아주 그냥 살살 약 올리면서 그렇게 행동할 자입니다. 지금 대순진리 영화 관계자 이자는 법정에서 4번씩이나 소동을 부렸어요. 네, 그래서 계속 고소가 지금 추가되고 있는 거예요. 고소가. 그런데도 반성을 못하고 자기가 아무런 죄가 없다. 네, 아무런 죄가 없는 사람이 유죄 판결이 2개가 나고, 지금 유죄 구형이 2개가 떨어지고, 그리고 4개 건이 병합돼가지고 재판이 진행이 되고 또 2건이 기소되는, 아무 죄가 없는데 이렇게 됩니까? 끝까지 반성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완전히 그냥 강력한 심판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당연히 이제 우리 쪽에서 당연히 변호사님들이, 변호인들이 착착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변호인들이 척척 해난다. 야, 이런 자를 변호하는 자는 또 뭡니까 도대체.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의 법무법인들, 이 법무법인 그리고 이 변호사들, 이 자들도 손을 봐줘야 돼요. 손을 봐줘야 된다. 특히나 이 돈과 거짓 그리고 불의를 변호하는 자들, 특히나 이런 사이비, 이 교주, 이 거짓 재림예수, 이런 작자들을 이 옹호하는 자들은 같이 날려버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방어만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네, 이거 방어만 할 수 없잖아요. 깔깔깔거리고 웃죠. 아주 그냥 웃는 얼굴에 그냥 진짜로 어떻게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예? 그 어떤 그 유튜버들이 왜 이자한테 그렇게 이를 갈았는가, 그리고 막 쌍욕을 했는가, 네, 공감이 돼요. 살살 약 올리잖아요, 이자가. 네, 정말 기가 막힌 겁니다. 네.
수성만 할 수 없잖아. 그치? 공성. 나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이야, 기가 막히죠? 내가 이렇게 살지 않았다. 지금 많은 국민들이 지금 공분을 일으키고 있는데도 이렇게 말을 하죠. 참 기가 막힙니다. 네.
않았어요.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이제 JTBC에서 내 얼굴하고 다 깠는데
<laughs> 아니, JTBC에서 얼굴 까, 자기가 지금 얼굴 까고, 어? 지금 종교 사기 치고 있잖아, 유튜브에서. 어? 재림예수다 그러면서 이자가 무슨 심지어는 뭐 2024년에 무슨 비행기 사고가 터진다. 그것도 지금 제보가 계속 오고 있어요. 2025년에 1000만 명 대참사, 북한 침공. 음? 이것도 지금 이자가 반성 안 하고, 응? 이런 지금 얼굴 까고 유튜브 방송하는 주제에, 어? 그러면은 JTBC가 얼굴 깐 게 문제가 되나? 참 기가 막힙니다. 네.
그에 대한 책임을 분명히 져야 될 것이고, 다시 말하지만 이제 JTBC에서 내 얼굴하고 다 깠는데 그에 대한 책임을 분명히 져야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 집에 쳐들어온 것에 대한 그 책임을 다 져야 될 것입니다. 이미 그에 대한 이미 고소장 들어갑니다. 이미 다 확보가 돼 있습니다. 그 정도만 이야기를 하겠고요. 다 지켜봅니다. <laughs> 내 얼굴 얼마나, 뭔지 알지? 나는 그런 거 나는 별로 개의치 않습니다. 나는 하지만 이제 법적인 부분은 이제 각자가 법적인 부분을 책임을 지면 됩니다. 됩니다. 그렇게만 얘기를 할게요. 자, 갑니다.
야, 기가 막힙니다. 네, 지금 이 허경영 무리들, 네, 이자들도 지금, 네, 방송, 이 언론 방송 기자들을, 네, 고소를 했다 그래가지고 기자들이 지금 <laughs> 열이 받아 있어요. 네, 그런 상황이에요. 네, 그런데 이자들이 정신 못 차리는 거예요, 이자들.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종교범죄 가중처벌법을 신속히 전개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종교범죄 가중처벌법, 이거 너무나 중요하다. 네, 이자 보세요, 이거. 그러니까 신속하게 체포하고 신속하게 구속하고 해서 2차 피해를 막아야 됩니다. 이거 얼마나 이거 살떨립니까? 지금 이제 피해자들이 이거 방송 보면은, 이야, 저게 사람인가 뭔가, 네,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네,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그러니까 내가 법정 나가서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뭐 마약으로 잡혀오고 뭐 별의별 사람 다 있어요. 폭행, 무슨 뭐 음주운전 다 반성을 해요. 반성. 네, 반성을 합니다. 네, 그런데 꼭 반성 안 하는 자가 누구냐? 바로 이 종교 혐의자들, 종교범죄 혐의자들이 절대로 반성을 안 해요. 네, 아주 뻔합니다. 내가 이자 이제 경찰, 뭐 검찰 뻔하게 보여요. 내 눈앞에 뻔하게 보여. 각종 이자가 어떤 짓거리를 할 것인가. 내가 다 보고 있어 지금. 내가 허경영이 대순진리의 영화 관계자, 통일교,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거기에다가 저 돌나라, 그리고 저 JMS 정명석이 이런 작자들 하는 거 보고, 또 뭐 천상지천이니 이런 자들, 그리고 지금 우대칸지 뭔지, 네, 또 뭐 용화 미륵 부처인지 뭔지 이런 자들, 이거 다 이거 보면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거 심각한 문제예요. 이거 강력한 일제단속을 위한 목소리들을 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